서울의 한 식당. 이곳에서 술게임을 즐기고 있는 한 명의 외국인 남자와 한국인 일행이 있습니다. 한국인 남성은 비장한 표정으로 병뚜껑의 꼬리 부분을 휘휘 돌리며 타이트하게 꼬아줍니다. 그리고 순서를 돌아가면서 병뚜껑 꼬리를 힘껏 치죠. 병뚜껑 게임을 질리도록 해본 한국인 여자는 고수답게 꼬리의 아랫부분을 집중 공략합니다. 하지만 외국인으로 이런 술게임을 처음 해본 남자는 위치에 상관없이 치기 바쁘다가 결국 꼬리가 똑 떨어지며 걸리고 마는데요. 외국인은 긴장된 얼굴로 나한테 무슨 벌칙을 줄 거냐고 물어보지만 한국인 일행들은 별거 아니니 겁먹을 필요 없다고 합니다. 벌칙은 소주랑 육회 먹기. 아까부터 한 입도 손 안 댔잖아요. 술이 부담스러우면 육회만 드셔도 되고요. 그들의 요구사항을 들은 순간 이 외국인 남자는 망했다는 생각이 스쳐갑니다. 하, 생고기 먹는 인간들 실컷 가려고 왔다가 내가 그걸 퍼먹게 생겼네. 눈을 질끈 감은 그는 한눈에 보기에도 비린 계란을 휘휘 섞은 육회를 한 젓가락 떠서 입안에 가져갑니다. 육회를 이렇게 싫어한다면서 정작 육회 맛집으로 소문난 음식점에 온 그의 저의를 이해할 수 없는데요. 대체 그는 무슨 꿍꿍이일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레딧에 올라온 캐나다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잡지 기자로 일하고 있는 딜런이라고 합니다. 저희 잡지는 창간 이래 흑자를 낸 적이 별로 없는데요. 그래도 편집장이 잡지사의 모회사인 대형 신문사의 막내 아들이었기 때문에 폐간은 안 되고 꾸준히 유지될 줄 알았습니다. 편집장은 어차피 제대로 출근도 안 했고 가끔 회사 일에 신경 쓰는 시늉만 하는 정도였고 직원들도 막내 아들 명함이나 파주려고 잡지사를 창간한 것이라 생각해서 망할 일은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런 직원들의 생각은 착각이었던 모양입니다. 편집장은 직원들을 부르더니 앞으로 여섯 개월 안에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면 잡지가 폐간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잡지사가 최소 도달해야 하는 목표치를 보는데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몇 날 며칠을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고민하던 저희 직원들이 내린 결론은 욕을 먹더라도 기사 조회수를 올리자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잡지사의 온라인 매거진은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한 달 동안 유료 기사를 모두 볼 수 있는 정기 구독이었고 나머지 하나는 유료 기사를 단건으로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무료 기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볼 수 있었지만 유료 기사는 절반 정도를 읽으면 결제창이 뜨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프랑스 요리인 푸아그라에 대한 글을 썼을 때 흔히 말하는 어그로가 끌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기사만 구매율이 엄청 높았어요. 기사의 요지는 푸아그라를 생산해내는 잔인한 방식을 통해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프랑스인들을 비판하고 올바른 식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글이었습니다.
댓글창에서는 사람들이 싸우는 진풍경도 볼 수 있었는데 반박하고 싶어서 유료 기사를 구매했다라고 말하는 사람까지 있었습니다. 유료 기사의 댓글은 기사를 구매한 사람이나 구독자만 댓글을 달 수 있었거든요. 아예 프랑스어까지 적혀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이 기사가 프랑스인들의 심기를 건드린 것 같았습니다. 유튜브의 반응은 더 좋았습니다. 조회수가 세 자리, 네 자리 정도 찍히는 게 보통이었던 며칠 만에 이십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물론 댓글창은 싸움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어떤 나라를 타겟으로 잡을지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자료를 찾던 중 프랑스 여배우가 한국의 개고기 문화를 까는 영상을 찾았는데요. 푸아그라를 먹는 나라에서 개고기 먹는 걸 비판한다는 건 좀 웃긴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푸아그라의 경우 저희가 자극적으로 기사를 쓴 것도 있지만 실제로 생산하는 방식이 잔인하기도 합니다. 거위 주둥이에 깔때기를 꽂아두고 소화될 틈도 없이 음식물을 먹이면서 콩알만 했던 거위간을 주먹만 하게 키운 게 푸아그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개는 워낙 애완동물로 유명한 품종이다 보니 사람들의 반응은 확실히 한국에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국을 까는 기사를 쓰면 사람들의 관심을 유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튜브를 보니 서양 각국의 나라들은 물론이고 일본인과 중국인도 신나게 한국을 까더군요. 게다가 한국은 개고기를 먹는 것 이외에도 특이한 식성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생고기를 먹는다던가 번데기 같은 벌레를 먹는다던가 하여튼 서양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엽기적인 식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일본 같은 나라에서 생선회를 먹는다는 말은 들었지만 제가 알기로 일본은 숙성한 회를 주로 먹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한국은 살아있는 생선을 잡아 썰어내는 활어회나 죽은 지 얼마 안 되어 신선한 생선을 쓰는 선어회를 주로 먹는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이들은 생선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생새우도 횟감으로 떠서 먹고 산낙지나 육고기도 생으로 먹는다고 하더군요. 한국 기사를 쓰면 꽤 흥미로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듯 했습니다. 한국인은 개고기도 모자라 생고기나 벌레도 먹는 야만인이라는 식으로 자극적인 기사를 한번 뽑아봐야겠어. 저는 편집장에게 한국 음식 기획을 하자고 설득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식 가게에 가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기에 직접 현지를 가야 했는데 그러려면 예산이 필요했습니다. 편집장은 좀 고민하는 듯 하더니 대신 사진기자와 저만 가는 걸로 허락을 내렸습니다. 사진기자라고는 하지만 단둘이 가는 상황인지라 그가 영상 업무도 떠맡은 거나 다름없었죠. 아무래도 폐간 압박이 들어보니 뭐든지 알아서 하라던 저 날라리도 생각이 많아지고 깐깐해졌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저는 먼저 개고기에 대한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기획하고 있던 길거리 인터뷰부터 시작했죠. 그런데 저희의 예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은 개고기에 호의적이지 않았고 보편화된 음식도 아니었습니다. 개고기를 먹은 적 있다고 답한 사람 중 상당수는 어릴 적에 모르고 먹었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걸 트라우마로 여기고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기도 했죠. 보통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맛있는 고기라면서 한 숟갈 떠주는 걸 받아먹게 되는데 나중에서야 개고기라는 걸 알게 되는 식이었죠. 게다가 식용으로 기르는 게 일반적일 것이라 여겼던 것과 달리 개를 기르는 대다수의 한국인은 애완용으로만 키우는 게 보통이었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 제가 좀 더 깊이 조사를 해보니 애초에 개고기는 고기가 귀하던 시절 육류를 자주 섭취하지 못하던 시절 나온 식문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점점 한국의 현대화가 진행되고 국민 소득도 훌쩍 증가하며 돼지나 닭, 소 등을 일상적으로 먹게 되고 나서는 개고기를 먹는 사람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한국도 이 정도로 개고기에 부정적인 사람이 많으면 자극적으로 쓰긴 힘들겠네. 생고기나 산낙지 등으로 어그로를 끌어야겠어. 저희는 미리 섭외를 해둔 한국인 일행을 불렀습니다. 물론 이 사람들은 단순히 평범한 한국 음식 취재라고 생각해 허락한 것일 겁니다. 본인들을 야만인이라고 표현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겠죠. 순진한 이십 대 젊은 남녀들은 제 의도에 따라 잘 따라주었습니다. 서양인 입장에서는 경악할 만한 번데기 같은 음식들을 아예 입안에 털어넣는 모습도 보여주고 산낙지나 껍질이 벗겨진 생새우를 양념장에 찍어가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번도 벌레를 먹는다던가 살아있는 해산물을 먹어본 적 없는 저에겐 조금 메스꺼운 장면이었지만 그래도 취재를 위해 꾹 참았습니다. 그 다음에 데려간 곳은 육회로 유명한 식당이었습니다. 시뻘건 생고기가 그대로 나오는데 이걸 그대로 먹는다고 생각하니 비위가 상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인 일행들은 육회와 계란 노른자를 비비기 시작했는데 생고기도 모자라 날계란까지 비비자 더 속이 안 좋아졌습니다. 누가 봐도 비린 맛이 날 것 같은 비주얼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 남녀는 그 육회를 보자 너무 맛있다는 듯이 먹더군요. 손도 대기 싫었기에 안주로 나온 옥수수콘 정도만 조금 먹었습니다. 중간에 한국 친구들의 제안으로 술게임도 하게 됐는데 무슨 병따개로 게임을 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소주 병뚜껑 꼬리 쪽을 꼬아서 만들더니 돌아가면서 이 꼬리 부분을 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꼬리 부분이 끊어지면 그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거라고 했죠. 한 바퀴 돌면서 병뚜껑 꼬리를 치다가 두 바퀴를 돌 때쯤 제 차례에서 꼬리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벌칙을 받는다는데 이상한 걸 시킬까봐 좀 걱정되더군요. 한국인 일행들은 겁먹지 말라면서 벌칙주와 함께 음식을 먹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벌칙은 소주랑 육회 먹기. 아까부터 한 입도 손 안 대셨잖아요. 술이 부담스러우면 육회만 드셔도 되고요. 그들은 제가 비싼 육회집에 왔는데 한 입도 안 먹고 가는 건 아깝다고 했습니다. 계속 자기들은 비싼 음식만 얻어먹고 있는데 별로 안 드시는 것 같다고 혹시 한국 음식이 입에 안 맞냐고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죠. 안 그래도 자극적으로 기사를 써야 하니 이 젊은 청년들에게 살짝 미안함이 들었는데 저렇게 생각한다니 죄책감이 더 강해졌습니다. 서울의 여러 식당을 돌아다니면서 느낀 게 대부분 한국인은 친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식당 주인과 점원들은 항상 웃는 얼굴로 외국인 손님을 접대했고 낯선 외국인이라고 차별하는 것도 없었습니다. 섭외한 젊은 한국인 대학생들 또한 착하고 순한 성격이라 제 말을 잘 듣고 따라와 줬습니다. 제가 아무리 양심을 팔아먹고 조회수와 구독률에 미친 기자라고 하지만 어리고 순수한 사람들의 눈빛을 보니 좀 그렇더군요. 적어도 이들에게는 한국 음식을 싫어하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기고 싶지 않아 어쩔 수 없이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어차피 기사가 뜨면 제 의도가 다 탄로나긴 하겠지만요. 하, 생고기 먹는 인간들 실컷 가려고 왔다가 내가 그걸 퍼먹게 생겼네. 눈을 질끈 감고 날계란이 비벼진 육회를 한 입 먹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육회 맛은 제가 생각한 비릿하고 역겨운 맛이 아니었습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과 함께 고소하기도 하고 감칠맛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맛있으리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는데 예상 밖이었습니다. 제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용기를 얻은 건지 식당에 와서 한 입도 안 된 사진기자도 먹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일행 중 한국인 여대생이 육회를 떠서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진기자의 입에 넣어주었습니다. 사진기자 또한 엄지를 치켜세우며 맛이 좋다고 탄성을 내뱉었죠. 첫 발걸음을 내딛자마자 한국 음식에 대한 허물이 무너지자 저는 사양하지 않고 한국 음식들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활어 생선회의 식감을 맛보고 돼지의 내장을 채운 순대를 먹었으며 오도독거리는 닭발을 씹었습니다. 한국 음식들은 낯선 비주얼 때문에 거부감이 생기는 거였지 실제로는 무척 맛있었습니다. 다시 캐나다로 돌아온 저는 어그로성의 자극적인 기사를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고정관념이 날아가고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었는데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한국의 음식 문화를 긍정적으로 혹은 객관적으로 묘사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한국의 음식 중에서는 외국인 입장에서 경악할 만한 낯선 음식들이 많잖아요.
산낙지나 생새우를 먹는 썸네일이나 사진만 올려도 클릭률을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것만으로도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수 있는데 남의 나라 음식 문화를 굳이 비판할 필요가 있나 싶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야만인이라는 단어를 빼고 신기하고 경이로운이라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아마 작업이 끝나면 십이월 달 중순쯤에 기사와 영상이 올라갈 듯한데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